안녕하세요. 부동산 스케치입니다. 오늘 다들 어떻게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 자이 무순위 청약 일정에 대한 안내, 어떻게 청약해요? 해야 되나요? 어떤가요? 문의 전화 받느냐고 하루 종일 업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청약 결과를 좀 이렇게 벌써 나와서 결과를 좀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요. 어, 동탄도 워낙 핫하잖아요. 사실 지제보다는. 근데 동탄이 여기도 자녀세대 무순위가 있었습니다. 어제 지금 보시면 청약 기간이 모집 공고 오월 삼십일 날 어제 청약을 했는데요. 경쟁률을 하면 일곱 세대 청약 경쟁률 자체에 들어왔던 거는 지금 접수건이 지금 삼천 개, 사천 개, 그래서 한 사천오백 개, 한 육백 개 정도 청약이 나왔어요. 동탄도 워낙 핫하지만 여기보다 사실은 오늘 평택은 더 많이 들어왔어요. 제가 보셨다시피 네 세대의 지금 청약 경쟁률이 얼마 정도 나왔냐면요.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습니다. 일단은 청약하신 분 일단 축하드리고요. 당첨되는 날까지 로또 한번 기대하시는데요. 요거 한번 얼마의 경쟁률이 나왔는지 청약 경쟁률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. 자, 무순위 청약 경쟁률 살펴보겠습니다. 총 네 세대가 나왔는데요. 첫 번째가 칠십사 에이, 그래서 요동이죠. 어, 백팔 동 삼백일 호, 분양금액은 삼억 구천칠백오십, 확장 비용이 천구백칠십이어서 사억 천칠백이십만 원이고요. 팔십사 에이 백사 동 십이 층 일 호는 요 라인입니다. 층호수가 너무, 동호수가 너무 좋았죠. 사억 팔천오십에서 확장비 이천삼백사십만 원. 그래서 총 더하면 오억 삼백구십만 원이 분양가격이고요. 다음 팔십사 에이 또 백삼 동 십칠 층 일 호, 요 라인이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호수가 너무 좋습니다. 사억 팔천칠백팔십, 확장비 이천삼백사십, 그래서 오억 천백이십만 원이었고요. 마지막 구칠이 요 라인이죠. 사실 구칠 타입은 앞에 전망이 와우 뻥 뚫려서 아주 전망이 좋았을 것 같고요. 요게 백십 동 십육 층 삼 호, 오억 오천팔백팔십에 이천삼백구십에다가 에어컨을 했어요. 그래서 에어컨 오백육십만 원 해서 오억 팔천칠백칠십육만 원이 분양가였습니다. 아까 무순위 일 차, 사후 무순위 일 차에 공급이 지금 청약 접수가요. 칠십사가 팔천오백칠십구 개가 들어왔습니다. 팔십사 에이 두 건에 삼만 사천육백삼십육 개가 들어왔고요. 구십칠 한 세대에 만 사천이백십구 개 들어왔습니다. 경쟁률이 어마했고요. 그러면 총 몇 개가 들어왔냐면요. 네 세대에 오만 칠천사백삼십사 개. 경쟁률은 만 사천삼백오십팔 점 오 대입니다. 어마했습니다.
좋은 꿈 꾸시고요. 내일 계약 취소분에 대한 경쟁률 나오는 대로 또 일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꼭 내일 잊지 마시고 청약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